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옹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두 배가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뛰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리한즉 고기를 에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와 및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을 인하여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서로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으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샬롬. 예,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 아가페 성가대 너무 좋으셨죠? 예. 아, 저도 아침부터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들으니 이렇게 좋은 줄 미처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 매일 이런 찬양을 들으면 어떨까요? 우리 매일 한번 이 새벽부터 나오셔서 연습을 한 네, 다섯 시부터 나오셨습니까? 예. 아우, 그러면 집에서 네 시에 일어나신 분도 계실 텐데 아침에 목소리 풀려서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근데 음 떨어지시는 분도 한 분도 안 계시고 한 분 계신 것 같았어요. 예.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아름다운 찬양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아 그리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는 현재 입원 치료 중이시고요. 그래서 그 계속 치료를 받고 계시는 중이라서 어, 다음 주 화요일 정도의 경과를 보시고 퇴원하실 수 있으시기도 하지만 그때 경과를 봐야 하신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방문하시는 거는 좀 자제해 주시고요. 자제해 주셔서 평안을 그 찾으시게, 그리고 빨리 회복되게 기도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목사님께서 괜찮으셨다고 말씀은 하셨습니다. 목소리도 건강하신 것 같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면은 더욱더 우리 의사가 그러셨다고 그럽니다. 무슨 철인이시냐고, 이렇게 오래 참으셨다고. 철인이신 우리 목사님 정말 더, 더 강한 철인 되셔서 나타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제자, 첫 제자 베드로를 부르실 때의 장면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이 장면은 마가복음에서도 나오고 마태복음에서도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갑자기 고기 잡던 어부들이 그물 던져두고 나갔다, 쫓아나갔다라는 단 한마디, 그 한 줄의 말로 표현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그것만 봤을 때는 어, 정말 대단한 믿음의 제자들이었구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하지만 약간 인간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어떻게 그렇게 나를 따르라 그러면 바로 따라갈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게 돼서 의아해했는데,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에 참 자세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어떻게 해서 그들이 나갈 수 있었겠구나 하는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여기서 부른 제자들을 만남은, 제자들과의 만남은 아마 처음이 아니었던 걸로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누가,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예수께서 이미 시몬과 안드레를 접촉했을 사건인 그 전에 시몬의 장로, 열병이 든 장로를 고쳐준 사건을 그 전에 기록을 합니다. 앞에 앞서 보면 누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누가 아, 우리 베드로의 장모를, 열병이 든 장모를 고치신 예수님을 베드로가 먼저 보게 됩니다. 그래, 그런 걸로 봐서는 예수께서는 이미 이들과 접촉이 있었던 걸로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너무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마치 예수님을 처음 본 사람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우리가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무리가 옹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게네사렛 호숫가는 갈릴리 호수의 다른 명칭입니다. 같은 장소고요. 예수님은 말씀을 효과적으로 전하시기 위해서 배를 두 척을 사용하셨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호숫가에 두 배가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그 그물을 씻는 어부들의 모습을 보면 역시 고기를 잡으러 금방 나갔다가 돌아와서, 하지만 배에는 빈 것을 보니 고기는 전혀 못 잡고 그물 손질만 하고 있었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고기를 잡지 못한 상황에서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 다시 나가서 고기를 잡자라는 말씀을 응한 것으로 보아서 예수님을 거절할, 예수님의 말씀을 거절할 수 없었던 그 사건, 바로 베드로의 장모, 시몬은, 시몬의 장모를 고치신 사건을 이들이 제자, 제자들이 이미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 절에 보면 말씀을 마치시고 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가셔서 나를 따르라 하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전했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그 제자들을 향하여서 제자들의 삶과 그 제자들의 어려움을 돌아보실 수 있는, 그들을 깨닫게 할 수, 깨닫게 할 수 있는 그 무언가의 말씀을 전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는 베드로에게 고기를 잡으러 다시 나가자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이때만 해도 베드로는 예수를 선생이라고 불렀습니다. 선생이여 하고 부르면서 자신의 그 어떤 자신과 관계가 그냥 조금 의사 선생님을 부르듯이 나, 나의 장모님을 고쳐주셨으니까 그냥 능력이 좀 있으신 분인가 보다 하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선생이여 하면서 내가 못 잡았지만 그냥 한번 나가봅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나간 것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에서 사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보면은 목수의 아들인 예수가 바다에 대해서, 바다에서 고기 잡는 법에 대해서 아무리 많이 알아도 정말 어부인 베드로보다는 많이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뻔히 알았던 이 베드로가 자신이 밤새도록 그물을 쳤지만 잡지 못했던 그러한 것들을 예수님 앞에, 예수님 앞에서 그냥 당신이 나의 장모님을 고쳐주셨으니까 당신이 무언가 믿음이 있겠죠 하면서 한번 어디 한번 해봅시다라는 마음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팔 절에 베드로가 그렇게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했을 때 고기가 많이 잡혔음을 보았을 때 바로 베드로는 엎드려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떠나소서 하고 선생이여 라고 했던 말이 갑자기 바뀌어서 주여 라고 바뀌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십일 절에는 물고기가 가득 잡혀서 배가 돌아왔는데 그 물고기들을 배에 버려두고 잡은 거를 정리라도 하고 쫓아간 것이 아니고 배와 물고기를 버려두고 즉시 예수님을 쫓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보게 되면은 두 가지의 주목할 만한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의 성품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어떤 사람으로 보입니까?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서 알겠지만 베드로는 성질이 급한 사람, 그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칼을 꺼내서 그 예수님을 괴롭히던 사람의 귀를 잘라서 보복을 하려고 했던 그 베드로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그 사람을 고쳐주시면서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고 얘기하시면서 칼집을, 칼에 칼집을 넣, 칼집에 칼을 넣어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은 장모의 병을 고침을 보고 그 능력이 있는 의사 정도로 알았던 그 예수가 자신의 삶의 터전인 어부의 일을 간섭을 할 때, 그러니까 자신이 전문가인 그 자리에 와서 내가 선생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 사람이 와서 나보다 좀 더 아는 척을 했을 때 정말 전문가들은 약간 그 뭔가 무시하는 듯한 말, 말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아유, 아무리 그러셔도 그 선생님 글이나 읽으시지 왜 여기 와서 이걸 하신다고 하십니까? 하면서 이것은 내가 전문가입니다. 어저께 하루 종일 해봤는데 안 됐어요. 그냥 힘드니까 쉬십시다라고 거절했, 거절할 수도 있었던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 그래요, 한번 가보십시다 하고 자신의 전문성을 예수님 앞에 내려놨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베드로의 겸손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정말 얼마나 뛰어난 어부인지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곳에서 그걸 어부로 삼고 있던 사람 베드로가 그것을 정말 누구보다 못했, 못했을 리는 없, 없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가 될 사람들의 성품을 미리 아셨습니다. 아시고 제자가 될 만한 성품을 가진 자를 불러서 제자 삼으셨습니다. 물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사람 택하셔서 그 성품을 바꾸시고 그리고 쓰실 수도 있었, 있으셨지만 주님께서는 미리 준비된 성품이 준비된 자에게 가셔서 나를 따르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원래 겸손한 성품이면 이렇게 바로 쓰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만약에 쓰임을 받고자 한다면 우리의 성품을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깨닫고 또 바로 고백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고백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는 하늘의 주다, 하늘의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네 죄를 내가 알렸다 라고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능력을 보이시고 베드로는 그 예수님께서 능력 있으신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바로 깨닫고는 바로 엎드려서 주여 고백하더니 나를 떠나소서 했습니다. 나를 떠나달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당신께 말하니까 나와 같이 있으면 당신이 이득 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 때문에 당신을 욕할지도 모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으로 나를 떠나소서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의 바로 나보다는 남을 더 먼저 생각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나만 먼저 생각한다면 우리 일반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만약에 내가 우리 지금 오바마 대통령을 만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딱 여기 만나서 우리 집에 머물러 왔어요. 그러면 어우, 조금만 더 계시지, 조금만 더 계시지 하고 사진 한 방 찍죠. 그리고 사진을 멋지게 걸어 놓습니다. 우리 보면은 약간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과시하기 좋아하는 사람이거나 약간 뭔가 그런 걸로 이득을 보려는 사람들이 보면은 오피스에 가면은 오바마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이 있고 뭐 어떤 누구와 찍은 사진이 있고 그런 걸 쫙 걸어놓고 사람들을 현혹시킵니다. 그것이 일반적인 인간들의 마음입니다. 젊은이들 또한 그래요. 젊은이들도 페이스북이라는 것에서 누구와 찍은 사진, 누구 지나가는 뒷모습, 저희 어저께 저희 형을 만났는데 저 사진을 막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누군지 아냐? 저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던데 이 브래드 핏이야. 뒷모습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브래드 피트 잘 모르시죠? 그 유명한 헐리우드 배우가 있습니다. 남자 배우. 그런, 그런 것이 사람의 마, 마음이고 모습일진데 우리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위대한 사람인 줄 알아보자마자 주여 나를 떠나소서 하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베드로의 착한 성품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더러운 자식 때문에, 더러운 자신 때문에 예수님께서 피해를 보실까 봐 걱정이 되어서 주님을 떠나시옵소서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한 우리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쓰실 것입니다. 나보다는 남을 더 먼저 생각하는 사람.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자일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볼 점은 우리가 죄를 깨닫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만난 주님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전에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는 예수님을 봤을 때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한 선생으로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이여 라고 얘기를 했을 것이고, 하지만 예수님의 이 이적을 행한 그 모습을 본 후에 베드로는 주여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로 그 시간, 그 순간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게 되신 것입니다. 인격적으로 주님을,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신의 안 보였던 죄가 갑자기 보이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가 밤에는 아무리 밤에, 방에 먼지가 많아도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밝은 백열등 전구를 확 비추면은 여러분들 먼지가 가득한 것을 여러분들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을 어둠에 비추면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라 함은 십자가 그 자체, 그 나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모습을 생각하는 그것에 십자가에 담긴 그 의미의 능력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베드로가 사람이 변해서 예수님, 예수님을 통하여 자신의 죄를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신 적이 있습니까? 인격적인 만남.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 나와 예수님이 일대일로 만난다는 것입니다. 일대일로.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예수님, 예수님 부르면서, 부르짖으면서 무언가 저 멀리 있는 하나님의 보좌 옆에 앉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부르 찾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기도할 때 나의 손을 같이 잡고 기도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먼발치서 바라보는 그런 삭개오처럼 뽕나무에 올라가서 그저 저기 예수님이, 유명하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하면서 아, 저 예수님을 만나봤으면 하는 그런 예수님을 멀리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다가오셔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거하겠다 라고 하시면서 인격적인 삭개오와의 만남을 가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그 모습처럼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신 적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누구누구야, 정원아, 내가 찾던 나 예수가 여기 있다. 너의 마음을 내가 아니 나와 함께 가자 하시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만남이 생긴다면 여러분들도 바로 베드로처럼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는 고백이 저절로 생길 것입니다. 예수님을 본 순간 우리는 주체할 수 없는 우리 마음의 변화를 맞게 됩니다. 제 친구 목사 중에 한 명이 어, 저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정말 제가 눈을 뜨면서 친구라는 것을 느낄 때부터 제 옆에 있던 친구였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자라서 같이 저와 함께 늘 같이 자라다가 같은 교회에서 교회 생활을 하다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저도 물론 처음에 신학교를 간 것은 아니고 그 친구도 신학교가 아닌 일반 학교 수학과를 다니다가 선생님이 되고자 하다가 나중에 목사님의 권유를 받고 목사가 된 친구였습니다. 저보다 한 삼, 사 년 먼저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목사였고 저는 일반인이었을 때 그 친구가 저에게 한 말이 있었습니다. 야, 요즘에 기도를 하면은 신기하게 너하고 나하고 옛날에 지었던 죄들이 다 생각나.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제 얼굴을 보시면 참 얌전하게 살았겠지요. 저도 동네에서 어렸을 때 어, 저 신촌에 살았는데요. 거기서 거기 돌산이 있었습니다. 막 무슨 돌들이 많은 산이 있었는데 거기 산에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유리창도 깨고 참 못된 짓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같으면 경찰서에 끌려가고도 남을 그럴 만한 짓들을 그 친구와 함께 했는데 그 친구가 목사가 되더니 신기하게도 나의 죄가 막 생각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회개하고 있어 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아, 참 이놈 별걸 다 나한테 부담을 <laughs> 주네 하면서 그때는 그렇게 웃어 넘겼는데 저도 신학교에 가고, 가고 그리고 또 주님을 다시 만난 후에 저도 저, 저에게 그러한 옛날의 죄악들이 생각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셨을 것입니다. 제가 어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나의 그 옛날의 모습이 아, 저게 주님한테 죄였구나. 또 주님뿐만 아니라 아, 그 모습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싫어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를 깨닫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주님을 일대일로 만난다면, 인격적인 주님을 만난다면 여러분들의 모습에서 그 죄악된 모습이 드러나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회개하도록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권유하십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죄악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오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보혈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 나의 죄를 깨닫게 하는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올 때 여러분들 그때 지체 말고 또다시 그 상태에서 변명하지 마시고, 아, 그때는 내가 이런, 이런 이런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주님. 그렇게 변명하지 마시고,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의 죄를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주님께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더 용기를 내어서 만약에 그것이 우리 동료에게, 사람들에게 잘못한 것이라면 다가가서 다시 한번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 나 때문에, 나의 철없는 모습 때문에 힘드셨을 줄 압니다. 내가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들 마음의 평화가, 더 큰 평화가 찾아올 것이고, 그 모습들로 인하여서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가득 넘치는 교회가 될 것이리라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처럼 여러분들의 삶이 변하고 새롭게 제자된 모습으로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하실 수 있는 시간과 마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님을 만남으로 정말 나의 지었던 모든 죄들이 주님 앞에 내어지게 하시고 회개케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또 하나 기도 드릴 것은 우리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의 그 아프신 몸에 주님 손 대시어서 정말 하루빨리 낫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 우리 자녀들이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길로 걸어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정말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또 아픈 자들 위하여 기도하실 때 아파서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